당신처럼 동행해줄 누군가가 필요할 때 당신처럼 동행 유은선 대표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예비사회적 기업이 되셨다고 들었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비 사회적 기업은 서비스 제공형이 있고 또 일자리 제공형 뭐 또 그 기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서비스 제공형으로 이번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네, 당신처럼 동행 이게 말로만 들어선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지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회사에 대한 간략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당신처럼 동행은 보호자가 시간을 낼 수 없을 때 보호자 당신처럼 동행이 필요한 사람들과 함께 동행을 해주겠다라는 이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네.
<laughs>
<laughs> 저희가 듣기엔 특이하지만 꼭, 꼭 필요한 서비스라고 생각이 되어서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요. 혹시 이 회사를 설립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 네. 제가 이제 시부모님이 아버님이 한 10여 년 정도 병원을 다니셔야 했었어요. 근데 저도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매번 자유롭게 뭐 아버님을 모시고 나갈 수가 없었거든요. 어떨 때는 정말 아, 이거 좀 누가 좀 해줄 수 없을까. 아, 정말 혼자서 이거를 한다는 게 되게 많이 짐이 됐던 시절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런 것들도 필요하겠다. 나 같은 사람이 분명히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 일을 계기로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표님의 경험을 바탕으로 설립된 회사였군요. 그래서 그런지 저 같으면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동행 매니저라는 직업이 궁금해지는데요. 동행 매니저라는 것은 무엇이고 주로 어떤 업무를 담당하나요?
현재 대한민국이 직면하고 있는 고령화 시대 그리고 1인 세대주의 증가 이런 부분들은 국민이라면 다 이렇게 인지를 하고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일상생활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병원 가는 일, 뭐 쇼핑하는 일, 관공서 가는 일 이런 일들이 누군가에게는 동행해 줄 수 있는 보호자가 없으면 할 수 없는 일들인 부분들이 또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그분들에게 동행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을 동행 매니저라고 합니다. 동행 매니저의 기본적인 일을 보면 이제 먼저 환자 같은 경우에는 병원 동행 서비스가 있는데 병원에 같이 가드리고 진료 상담 내용을 잘 들어서 보호자와 환자에게 전달을 해드리고 또 조제약도 받아서 이 약을 어떻게 먹고 바라는지 그런 것들 다 잘 알아듣고 환자에게 전달을 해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가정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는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병원을 함께 동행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같이 동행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지 같이 동행하는 게 동행 매니저의 일이군요.
아, 네.
혼자 사는 노인분들이나 1인 세대 주면 이러한 서비스들이 굉장히 편리하고 반가울 것 같아요. 혹시 이런 동행 매니저는 어떤 식으로 모집하는지 필요 조건 같은 게 있을까요?
현재 구직 사이트를 통해서 사회복지사나 간호조무사, 그리고 요양보호사, 병원 코디네이터 이런 자격증을 갖고 있는 분들을 우선 선발하고 있습니다. 병원 동행 매칭 플랫폼인 저희 회사를 통해서 병원 동행 서비스를 누군가가 요청을 하게 되면 병원 동행 매니저들에게 알림이 가고요. 그 알림을 보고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다, 내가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면 동행 매니저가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럼 지원을 하고 나서 아, 이분이 나랑 일하기에 맞겠다 싶으면 이제 매칭돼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동행 서비스는 남녀노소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나이에 상관없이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이제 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보통 노약자의 보호자분들이 신청을 하고 계시고요. 보호자가 너무 멀리 살거나 또 아니면 경제활동하는 그 시간 때문에 병원에 직접 모시고 갈 수 없는 경우에 많이 신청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느꼈던 것처럼 믿고 맡길 만한 누가 없을까라고 생각했던 그런 것들처럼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 있다는 거를 되게 반가워하시더라고요. 저희 국가에서도 사회보장 제도로 노인 장기 요양 제도라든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라든지 여러 가지 사회복지 제도들이 많이 있지만 그 제도 안에 들어가지 못하시는 어르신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분들에 대해서 편안하게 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또 비단 어르신뿐만 아니라 맞벌이 하는 부모님들, 그리고 또 혼자 사는데 갑자기 시술이나 처치 이런 것들이 필요해서 그 건강검진 때 보호자가 필요할 때 그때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르신분들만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인 줄 알았는데 연령대에 상관없이 모두 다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동행 서비스는 어느 지역에서 신청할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동행 서비스는 전국에서 이용이 가능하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 부산, 그리고 경기 다양한 곳에서 신청이 들어오고 있고요. 동행 매니저는 환자 가장 근처에 계신 분들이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동행 매니저를 하시면서 보람이 있었거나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실까요?
아, 네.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연락이 오고요. 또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도 연락이 옵니다. 그분들의 다양한 소리를 듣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는 자신이 부모님을 모셨을 때, 지금은 임종을 하셨지만 자신이 부모님 모셨을 때, 아, 이런 게 정말 있었으면 좋겠다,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을 저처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누군가가 정말 기다리고 있던 서비스구나. 그리고 이런 게 생겨나서 너무 반갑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보람이 됩니다.
저도 꼭 필요한 서비스였는데 생겨서 반갑다 이런 말을 들으면 뿌듯하고 보람찰 것 같아요.
네.
그럼 반대로 혹시 동행 매니저를 하시면서 힘들었던 적은 없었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병원 이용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각기 다른 상황에 계시기 때문에 그들을 만나면서 다양한 케이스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환자분들이 지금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아, 이분들에게는 이런 서비스가 필요하겠구나, 이분들에게는 이렇게 하면 좋겠구나, 그냥 지금은 그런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좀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들을 가지고 다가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좋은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혹시 동행 서비스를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들이 있는지 말해주세요.
네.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시고 좀 시간을 잠시라도 좀 쓰고 싶다 하시는 경력 단절 여성이나 신중년들, 그리고 자격증을 따놨긴 했는데 한 번도 제대로 <laughs> 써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자격증 따놓고 하루 종일 일하는 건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 일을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무엇보다 부모님을 이렇게 요양 간호를 해보신 분들, 이런 분들이 하시면 정성을 다해서 섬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예비사회적 기업 당신처럼 동행 유은선 대표님을 만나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요즘 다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우실 텐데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병원 동행 서비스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건 어떨까요?